제가 왔습니다. 네. 제가 왔어요, 여러분. 네. 뒤도 돌아볼 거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일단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. 사랑해, 그리고 Slow. 네, 대뜸 사랑 고백하는 노래 두 곡을 들어버렸습니다. 여러분들, Slow 곡 이거 어때요? 편곡된 거. 너무 좋죠? 네, 저는 연습 음원을 그냥 좋아서 평소에 듣고 다녔어요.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만 들으실 수 있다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찍어주시는 건 좋아요. 좋은데 너무 화면만 보지 마시고 저를 봐주시면. 이게 뭐 핸드폰 보게 해주려고 이렇게 돈 주고 온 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네. 눈에도 많이 담아가시기 바래요. 네. 뭐 많이 찍어주시는 것도 좋아요. 근데 뭐 굉장히 악의적으로 그렇게 올리시면 제가 찾으러 갑니다. 이상하게 막 나오고. 네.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. 어제도 이런 식이었어요. 놀라지 마세요. 그 무대에서 <laughs> 할 말을 생각하고, 네, 그렇게 하면서 눈도 마주치고, 네. 머리 했네요. 네. 잘 됐네요. 네, 좋아요. 화장 잘 됐고요. 네, 오늘 또 방금 제가 저기에서 가만히 서 있었는데 어느덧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어요. 저 꽤 그 최첨단 그런 장치입니다. 이 콘서트장에 정말 이런 소소하고 또는 거대한 것들로 굉장히 많은 이 재미를 드리고 싶어서, 네. 사실 이 공연장에서 할 수 있는 장치들은 다 거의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네. 아끼지 않았다 뭐 그런 거죠. 별거 아니지만 저런 것 막 비싸고 막 그런 거 알죠? 네. <laughs> 공연의 또 이 퀄리티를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자, 지금 2층과 3층, 네. 계속 신경 쓰고 있어요. 아시죠? 네. 쟤 왜 여기 안 가? 저 끝까지 신경 쓰고 있어요. 네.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계시네. 네. 자, 2층, 3층. 오늘도, 네. 저랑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. 아시죠? 저희 이제 체조 경기장에 있을 땐 되게 먼 거리였지만 오늘 되게 가까워요. 네. 다 잘 보이니까 여러분들, 네. 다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루해하지 마시고 공연에 같이 이걸 해주세요. 네. 네. 잠깐만요. 이게 너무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다음 무대를 슬슬 이어가려고, 네. 뭐 제가 다 벗은 것도 아니고 뭘 그렇게. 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처음 발견하셨을 때, 아니면 저를 처음 이제 제 음악을 좋아해 주시거나 저라는 사람을 호감을 가지게 됐을 때 기억하시나요? 그런 그 순간들의 기억들은 굉장히 강렬한 거 아시죠? 네. 저도 뭔가 그런 기분들을 음악에 담고 싶어서 만든 노래가 있죠. 바로 Found You라는 곡이죠. 신이 납니다, 여러분. 네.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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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이러고 노래 나는 거 아시죠? 네, 들썩들썩 이렇게 해주시면, 네. 네, 옆 사람의 피해가 가지 않는 한에서, 네. 괜히 막 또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하시면 또 안 되니까요. 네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펜스 쪽이랑 이쪽 스탠딩 쪽에 어쨌든 뭐 사실 다 보여요. 저 맨 뒤에까지. 네. 맨 뒤에까지 다 보이니까 막 앞으로 이렇게 붙으면은 좀 그렇잖아요. 서로 막 좀 찝찝하고. 네. 그러니까 다들 편안하고 즐거운 공연을 위해서 아시죠? 안전해야, 여러분들이 다치면 제 공연은 망한 거예요. 뭔지 아시죠? 네. 그런 안전 문제까지 공연의 일부이기 때문에, 네. 그를 위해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제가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Foundyou 들려드릴게요.
Hey, come on. Hey, listen now. 지루하고 따분해 던져본 내 숨이 언젠가부터 촉촉하게 지났지 수많은 마음에 어쩌면 너에게 날 데려다 준 것 같아. 모르겠어 말로 설명이 잘 안 돼. You're so beautiful, masterpiece. 가볍게 말해도 내가 먼저 너 같은 여자 내 이번 생에 다시 없을 거야. I'm sorry mom, 어떡하죠. 그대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거야. 내가 네가 네 생각도 아무리 여자이지만 그래도 좋아 baby. 내가 네 생각도 가볍게 말해도 시원하게 불어오는 이 바람은 우리들이 하늘이라면 얼마나 행복할까. 올려드린 모든 시간을 지불해 내가 만약 네가 되어나고 좋았던 그럴 가치가 충분. What a beautiful masterpiece. 가볍게 말해도 I say I love you. 내가 먼저 너 같은 여자 내 이번 생에 다시 없을 거야. I'm sorry mom, 어떡하죠. 그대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거야. 내가 네 생각도 내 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좋아 baby. 내가 네 생각도 가볍게 말해도 I said I love you girl. 너무 사랑해 자꾸 어지럽고 기분이 몽롱해. I said I love you girl. 너무 사랑해. 하늘은 파랗고 내 맘은 빨갛게. 없을 거야.
Yeah, yeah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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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우리는 느끼고 남편 양아치기에 불어로 보내고 서로를 끌어당기지. 바뀌면 친구를 모든 걸 태워버리듯이 난 원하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네 모든 걸 알아가고 싶어. You know I got it.
Teach me how on now I'm serious. 너지 준비가 됐어. Wake up 네 안에 숨겨진 걸 다 깨워 표출해줘 깨워 널 기다릴게 all night long. 너가 아침까지 흩날리는 너의 머릿결이 너를 모두 젖었다 말릴 때까지.
I am people in the going 간절히 너의 목소리 넌 부드럽게 죽어가. I am people in the going 간절히 너의 고선에
어떻게 즐거우셨나요? 춤 좀 추셨어요? 아까 저기 보니까 이렇게 추시네요. 좋습니다. 네. 공간을 잘 확보하시고 또 이렇게 한번 춤 추시는 거 좋습니다. 네. 자, Found You Love. 아, Found You Love이래요. Found You를 들려드렸고요. Found You는 아시다시피 또 콘서트에서 처음 공개했었던 곡이죠. 하이라이트 아티스트 때. 예. 그리고 또 오늘 콘서트에서 또 불렀습니다. 역시 Found You는 공연에서 불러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뭐 그냥 들어도 좋지만. 네. 그리고 FEELURLOVE. 네. <laughs> Feel Your Love. 저한테 잘 안 나오는 가사죠. 네. 이런 사실 영어 제목도 잘 안 나오는 제목이고요. 뭔지 아시죠? 네. 정말 마음 편하게 쓴 노래입니다. 이렇게 흥겹게 즐기시라고. 후! 네? 아, 물 먹으라고요? 곧 들어갈까봐? 사람들 이거 물 먹게 해가지고 이거, 어? 볼 게 없어요. 네, 사랑해요. 이제, 저희 근황을 잠깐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?
아시겠지만 공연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저도 어제와 오늘을 기다렸습니다. 네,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. 빨리 만나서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<laughs> 함께 즐기고 싶다라는 마음이 앞섰어요. 그래서 공연 준비도 막 제 스스로가 완벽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, 빨리 그냥 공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도 있었어요. 근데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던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여러분. 지금까지의 세트는 어떠세요? 마음에 드신가요? 뒤에 더 마음에 드는 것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럼 저는 한 바퀴 돌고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. 네. 자, 다 보입니다. 네. <laughs> 잘 보여요. 제가 이제 곧 불러드릴 곡은요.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혼자서 참여를 했었던 OST 곡이에요. 네, 정말 멋진, 네, 즐거운, 재밌는 드라마였죠. 남자친구라는 작품에 뭐 저는 그 장면들을 완벽하게 다 보진 못했지만 중요한 순간에 많이 나왔다고 해요. 그래서 네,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네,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시면 뭐 같이 불러주세요. 네. 망설이지마요 들려드릴게요. 아주 잘 가르쳐 너의 눈에 떨림이 지금이라도 말해줄 것 같아. 너무 다가가면 뜨겁고 너무 멀어지면 추울까봐 보고 있어.
이렇게 멀리서 기다리고 있는 듯이 우리 Don't hesitate love, Don't hesitate love. 지금 이 순간 모든 게 지나가도록 더는 내버려 두지 마요. Don't hesitate love. 들리게 내게 말해줘요. 오늘 이만큼 한 걸음보다 작게 언젠가 나는 너의 눈앞까지 걸어가고 있어. 매일 너에게로 그곳에 난 멈춰선 채 날 바라보고 있어. 이렇게 둘이서 기다리고 있는 듯이 우리 Don't hesitate love, Don't hesitate love. 지금 이 순간 모든 게 지나가도록 더는 내버려 두지 마요. Don't hesitate love. 들리게 어서 말해줘요. 이제 말해줘요. Don't hesitate love, Don't hesitate love. 지금 이 순간 모든 게 지나가지 않게 나의 손을 꼭 잡아줘요. Don't hesitate love. 들리게 지금 말해줘요.